세 시에 로또 한 번에 둘,
예.
확인, 확인.
셋, 트리코 밀어봐. 쭉, 쭉 밀어, 로또.
그리고 베르.
베르. 카메 감고, 카메.
여섯 시, 일곱 시 로그 없, 뭐야, 일곱 시 로그.
에싸.
오케이, 일곱 시 로그 봐보자. 한 번에 둘, 셋, 트리.
여섯 시.
여섯 시야, 여섯 시.
에싸.
에싸 중이네.
위를 못 줘.
베르.
베르. 자, 카메 감고. 자, 아홉 시 쪽 볼게.
일곱 시.
톰이라고 있어. 톰. 숨어 있는 거. 봤어? 아홉 시에 톰. 자, 일곱 시 쪽 톰. 해골
아, 그쪽이 더
확인.
변신.
많아요?
캔.
이래중, 캔.
잠깐만.
캔.
에싸, 에싸.
나 지킨다.
이래 넣어줘, 이래 넣어줘.
이래중, 이래중, 이래중.
찔다, 찔다. 자, 버릴게요. 세 시 보자. 세 시 메인이라고 있어. 메인. 봤어? 숨어 있는 거. 다섯 시 쪽.
확인.
확인.
둘, 셋, 트리. 밀어. 이스. 베르.
에싸.
그 바로 밑에 봐. 첫, 첫이라고 있어.
됐어.
확인, 이래, 이래.
첫 이래 중이야. 자, 버릴게.
이래줘.
버려, 버려, 버려.
응.
자, 카메 감아주고. 자, 열두 시 쪽 보면, 아, 한 시 쪽 보면 출이라고 있다. 해골.
확인, 이래.
이래 중, 캔.
확인, 이래중.
캔. 디스 한 번만.
아, 아. 에싸, 에싸에서 오버 못 잡았어.
뉴 백업, 뉴 백업 줘, 뉴 백업 줘, 뉴 백업 줘.
뉴백업만, 뉴백업, 뉴백업만, 뉴백업.
나 턴 걸렸다. 자.
자, 여섯 시 활선호, 어, 아, 바로 해.
에싸.
바로 해, 바로 해.
오케이, 내가 할게. 자, 우리 봐봐.
아.
자, 우리 쪽 한시 쪽에 똘똘똘 요정 있다. 우리 쪽 한시 쪽에 똘똘똘 요정. 우리, 우리 쪽 한시 쪽에 똘똘똘 요정 있잖아. 밭돌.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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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이래, 이래부터, 이래부터, 이래 좀, 이래 좀.
이래중. 이래중.
캔, 트리, 바로 그냥 밀어, 밀어.
좋은, 좋은 것 같은데?
오케이.
격수들은 그냥 다 칼질하고 계세요, 아무데나.
자, 봐봐. 자, 자, 우리 쪽 여섯 시 봐봐. 똘똘똘 요정 있다.
나 찍혔다, 매너.
여섯 시 한 칸 위에, 여섯 시 한 칸 위에 똘똘똘. 여섯 시 한 칸 위에 똘똘똘. 요정 이래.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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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밀어, 그냥 밀어. 잘했고. 자, 카메라 감고.
사망.
매너 찍혔어.
자, 매너 백업 해주고. 자, 세 시 끝에 보자. 겨 봐봐. 세 시 맨 끝에 겨. 세 시 맨 끝에 겨.
확인, 이래중, 멀다.
가자. 그냥 밀어. 트리 밀어. 안 돼?
너무 멀다, 너무 멀다.
이래중 멀어.
자, 그 자리 디스 봐봐. 그 자리 디스. 그 자리 디스. 해골. 빠진, 우리 쪽 들어와 있다.
확인.
세 시 쪽. 다섯 시 쪽. 우리 쪽. 우리 쪽 다섯 시, 여섯 시. 우리 쪽 여섯 시. 일곱 시 빠지는 거. 이래. 우리, 캐.
이래중.
이렇게 버릴게.
망.
자, 우리 쪽 여섯 시 화려. 한 번에 둘, 셋, 고. 바로 트리. 우리 쪽 일곱 시 빠지는 거.
멀다, 야.
예.
네.
다이, 화려 다이.
다이.
너 쫓아가?
또 쫓아갈 것 같은데.
쫓아가지고요?
아, 괜찮은데.
나 뭐 한 것도 긴 걸로 가야 되나?
자, 보자.
아, 너 외창으로 가야지.
야, 우리 세 시 쪽 보면은 난쟁이 변신하는 거 있어.
빨, 빨.
중.
자, 여섯 시 끝에 똘똘똘 요정 봐봐. 밭돌 여섯 시 쪽.
확인, 확인.
이래, 이래, 캔, 트리. 됐고. 아, 해, 지혜 형, 대희 형.
나 지금 다 밀어.
자. 자, 우리 쪽 세 시 끝에 달강이라고 있어. 우리 쪽 세 시 끝에 킹, 킹의 똥바지 위에 달강 봐봐.
발광 확인.
이래, 이래,
발광
아이디 띄워줘,
캔.
턴!
똑같이 띄워줘.
어.
발광 턴!
됐어.
이렇게 베르, 잘했고.
에싸 중에 에싸 중. 아.
자, 우리 쪽 아홉 시 끝에 보자. 똘똘똘 들어와 있는 거 봐봐. 아홉 시 쪽, 똘똘똘. 용기사가 치고 있는 거. 용기사 올딘 백업 해줘. 올딘 백업 해주고, 올딘 필 백업 해주고.
아이디 좀 떼주면 안 돼. 안 보여.
자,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맨 끝에 필 봐봐. 여섯 시 맨 끝에 필, 필. 해골 치고 있잖아. 필, 둘,
확인.
아, 백업 안
셋, 고. 바로 트리.
그냥 민다.
되네.
예, 필, 잘했고.
안, 안 된다.
그 자리 바로 왼쪽에 꽃검 봐봐. 꽃검 한 번에 둘, 셋, 고. 그냥 트리 밀어. 트리 밀어봐. 디스 바로 꼽아. 꽃검, 꽃검 안 보여. 여섯 시.
아, 멀다, 멀다, 멀다.
지휘 좀, 지휘 좀.
자, 우리 매너, 매너 아이디 보면은 난쟁이, 난쟁이 변신한 거 있어.
매너 아이디 어디 있는데요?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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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홉 시, 아홉 시.
오케이, 오케이.
아홉 시 쪽에 매너 있는데 악동이라고 있어.
삼 치네. 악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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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동.
악동 갔어?
확인.
한 번에 둘, 셋, 택, 택, 택.
악동, 확인. 택.
얘가 계속 애써, 애싸거든? 계속 밀어. 택, 계속 택, 계속 택해. 계속 택, 택, 계속 택.
택 계속.
뒷 한 번만. 악동.
바이.
아이,
다이.
나이.
좋아. 조금만 밀어.
노카우.
카오 아니야?
형 아니야.
아, 노카우, 노카우.
잘했어.
내려가, 내려가.
아씨, 택한다고 하면 다 썼네, 진짜.
누나 M 아껴요. 아, 같은 파티 아니구나. M 써요.
<laughs>
M 써요.
아, 님들 길막 좀.
아우, 좁아. 아우, 좁아. 나 기가 뭔 것 같아.
어바자 봐봐, 똥바지 아무나. 아니, 안 보여, 아무도, 지금. 아, 씨발, 인턴 걸어야 되는데, 빨리 가서.
아, 로고 별다.
활에 보라, 활에 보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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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우리 피치오, 피치오, 피치오.
화려, 화려, 화려. 바로 디스.
화려, 화려, 화려.
바이.
다이.
나이.
아, 쟤 관종 같아.
어, 여기, 자, 붙자. 밀어. 이거 충분히 밀어. 붙어봐. 밀어 한번 돌리고.
아, 누구야, 뭐야, 누구.
자, 돌려, 돌려. 자, 일곱 시 끝, 자, 여섯 시 끝에 중하게 늘자 봐봐.
팔
금 돌렸는데.
일곱 시 끝에 중하게 늘자. 일곱 시 끝에 중하게 늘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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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한 번에, 둘, 셋.
아홉 시.
어, 밀어봐. 트리 밀어봐. 생트리 밀어.
배가 아프다.
아홉 시, 아홉 시, 열 시.
오케이. 그립 잡혔잖아. 오케이, 배려했고.
베르.
자, 세 시 끝에 북 봐봐. 세 시 끝에 북, 다섯 시 빠지는 거 북 이래, 이래.
확인.
똥물, 똥물 밀어.
뭐다.
멀어.
오케이. 자, 그 자리.
아, 나 베르.
나 엑솔이야.
바보힐, 바보힐.
자, 우리, 자, 우리 쪽 다섯 시에 똘똘똘 요정 붙어있다.
나 엑솔이에요.
똘똘똘, 여섯 시, 우리 쪽 여섯 시 위에, 여섯 시 위에.
아이고.
똘똘똘 요정 붙어있잖아.
에싸, 에싸, 에싸.
밭돌, 밭돌, 밭돌.
나 엑솔.
똘똘.
열두 시 활 한 번만 찍어줘라. 열두 시에 활.
오케이. 오케이, 활, 확인, 확인.
확인, 확인.
둘, 셋, 쓰리. 디스 한 번만, 디스 한 번만.
디스, 그냥 디스.
베르.
그 밑에 흰나비, 그 밑에 흰나비 봐봐.
잠깐만.
확인.
유힐,
이래
이래, 이래,
두고.
중이야, 이래 중, 이래 중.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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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좀.
어바다, 어바.
오케이. 자, 카메라 감고.
여섯 시 로고 있는데.
오케이, 여섯 시. 버리게.
바로 밑에. 중앙 여섯 시 위에.
가운데 센터 로그.
자, 일곱 시에 디스 봐. 일곱 시 디스 봐봐. 일곱 시 안에 들어와 있다.
일곱 시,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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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디스. 이래, 이래, 이래 한 번만. 이래 한 번만. 이래 한 번만. 디스 일곱 시 끝에.
멍아 잠깐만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오음 변신, 오음
그절해줄게.
가냐, 어디 가냐.
변신, 오음 변신.
확인.
일곱 시 안에 들어와 있잖아. 오음 변신.
이래중.
이거, 안 돼?
부활시킬 수 없다. 멍아 밟혔다. 잠깐만.
어, 했어, 했어, 했어.
찍기, 찍기 쉬운 걸로
아,
이래놓고
일단 찍어줘.
디, 티, 디스, 택 좀.
있어, 이래놓고 있어.
그 자리 했는데.
어바, 어바.
이거 쳐, 이거 쳐, 이거 쳐. 격수들 쳐, 이거.
아홉 시 디스, 어바.
격수들 쳐줘.
풀렸다.
디스. 트리, 트리 밀어봐, 트리 밀어봐.
택.
배려시킴. 오케이. 자, 카메라 안고. 자, 우리 쪽 여섯 시 북 봐봐.
우리 민노태 좀, 민노태 좀, 우리 민노태.
북, 여섯 시, 일곱 시 북, 일곱 시 북 빠지는 거, 일곱 시 북 빠지는 거.
확인, 확인, 아홉 시로 빠지는 거.
확인.
턴.
턴.
아, 짧다.
오케이.
애플, 애플.
이거, 좀 밀어봐, 좀 밀어봐. 막방까지.
중앙 여섯 시, 세 시에 허니 하나 있는데.
야, 몸이 바쁘다.
음, 일어났네.
그냥 올라와.
멍이 힘들 줄까?
허니, 허니 봤어. 허니, 허니. 열두 시 허니. 이렇게.
아, 또 했어.
마물부츠 지금 십억 하더라, 십억. 칠짜리, 칠짜리.
와.
근데 십억인데 안 팔아, 아무도.
여기 싸운다. 올라와, 우리 빨리, 뒤에.
올라왔어.
자, 봐봐. 예, 자, 봐봐. 자, 자, 우리가 세스코 센터 기준으로 볼 거야. 세스코 센터 기준.
음.
세스코, 세스코에서 세 시 쪽이 북이다. 세스코의 세 시 쪽 북 봐봐.
킹똥이, 킹똥이 백업, 킹똥이.
빼래, 빼래,
아이, 형,
세스코,
빼래, 빼래.
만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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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피어.
아니, 세스코 다섯 시 쪽 북 봐. 세스코 다섯 시 쪽 북 봐봐. 여섯 시 쪽인가? 여섯 시 쪽 북. 안 보여? 와.
하, 하, 찾았다, 찾았다.
가보, 오버, 오버, 오버,
북 이래, 북
북,
오버, 오버.
이래, 북 이래, 이래, 이래 너 풀린다.
이래, 넣게, 이래, 넣게.
이거 보내자. 이래 계속 넣고 있어.
아직 안 풀렸어, 아직 안 풀렸어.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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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캔 타다, 어, 잘했고.
마크 보고 뭉쳐줘.
베르.
마크 보고 뭉쳐주세요.
오케이.
뭉쳐, 여기, 자, 부서지리라. 여기 아예 뛰었어. 내려가는 거 활 봐봐. 내려가는 거 활. 아무나, 아무나 잡아봐, 와봐.
강의, 복검.
내려가는 거 달가, 내려가는 달, 어깨, 겨 봐봐, 겨, 겨 잡혔잖아. 겨,
그럼, 어.
아, 힐, 힐, 힐.
겨, 겨, 아.
아, 찾았다.
겨 봐봐, 겨, 겨. 활 보여,
여확인.
예.
활, 활, 활 봐봐, 활. 그 자리 활.
활 찍었어, 활 찍었어, 활 찍었다.
살려, 살려줘, 킹.
활 찍었어.
활 밑에 중후하게 잘 놓자 봐봐. 중후하게 내자. 활 밑에 내려가는 거. 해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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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아씨.
허니 봐봐, 허니, 난쟁이 배신, 난쟁이 배신, 허니 빠지는 거, 허니.
확인.
이래. 야, 트리 밀어봐, 트리 밀어봐, 트리 밀어봐.
땡긴다.
우리 뒤에 좀 빨리 앞으로 좀 와줘.
허니.
확인, 확인.
아,
아이씨.
와, 요정 왜 쟤는 백업도 없는데 왜 이렇게 앞에 가냐.
누구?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죠. 우리 뒤에 캐릭들
음.
좀 빨리 들어가죠.
어바, 어바.
빼먹게 하네. 그래.
야, 우리가, 우리가 세시오로 빠져가지고,
응.
헬스 쪽으로 빠져요?
세시오로 빠져, 우리가 쭉. 세시오로 우리가 쭉 빠져가지고 잡아먹으면 되지.
응. 자, 스타다미 봐봐. 빠지는 거, 스타다미.
확인, 확인.
가자, 그냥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확인.
확인.
확인, 흑단 찍는 거.
살리고, 똥바지 살리고, 똥바지 살리고.
흑단.
어, 킹이, 킹이 빼고, 킹이.
킹 살려줘. 킹이, 킹이 무조건 빼고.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킹이 왼쪽에
어바, 어바, 킹 어바.
셋이 봐, 셋이 메인 봐, 셋이 메인.
스타다미. 확인,
킹 어바.
확인,
한 번에, 둘, 셋, 밀어, 디스!
확인, 확인.
디스!
뭐다.
베르. 자, 카메 감아주고.
킹이 빼고.
카메 감아주고, 셋이 보자, 셋이. 칠시라고 있어, 다섯 시, 베르.
여섯 시 스타다미 내려가는 거.
확인, 확인, 난쟁이.
확인, 확인.
왜 이렇게 빠르냐, 애들.
<laughs>
야, 우리, 우리, 우리는 돌아.
아베님.
딴 데 반대로 돌아.
아니, 어차피 여기서 돌아, 여기 한번 내려가 돌자.
너무 뭉, 너무, 너무, 너무 뭉치잖아. 지금 너무 많잖아.
너무 많아. 땀 냄새 나, 지금.
아, 뭔 소리야.
너무 많아, 지금. 아니, 땀 냄새 나.
그냥 내려와봐, 내려와봐.
아이디 띄워줘.
야, 오바 같은 거, 야, 마페님 보여?
아, 우리 좀 뭉치죠? 다 떨어져 있는데.
어쩔 수 없다는데, 진행이.
뽀꼼 봐, 뽀꼼, 뽀꼼, 바로 트리, 디스.
확인, 확인, 확인.
이거,
딜, 딜, 딜.
이거, 어, 다이, 가자.
아이디 띄워줘 다니까.
아우, 슬라임 막타.
어,
아니, 뭐, 쓰레기 정리방 같아, 완전히. 정상.
그니까, 아니, 뭐, 얘네들 뭐 하는 거지, 지금?
정상, 정상 쓰레기 처리방.
이거, 자, 우리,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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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뭉치죠, 뭉치죠. 우리 너무 떨어져 있는데?
자, 내, 내가 기준이다. 내 기준이다.
오케이.
부서지라 기준이다.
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자, 부서지라 기준. 자, 부서지라 바로 위에 봐봐. 그린이라고 있다. 그린. 부서지라
확인.
확인, 확인.
바로 위에 그린. 이래, 이래.
이래중.
캔, 트리.
이래중.
캔, 탔어, 트리. 이게 갔다, 백 퍼센트. 잘했고. 자, 여섯 시 끝에 볼게. 버리고, 자, 다섯 시 끝에 보면, 씨, 어딨냐. 아홉 시 끝에.
아홉 시?
열두 시 쪽 봐, 열두 시 쪽.
똘똘똘, 일곱 시, 매 끝. 오케이, 열두 시 끝에 보자. 중하게 늘자 봐봐. 한 번에. 둘, 셋, 고. 바로 트리. 중하게 늘자. 열두 시 끝에. 중하게 늘자.
아, 확인했는데.
안 보여? 열두 시 끝에. 캔, 캔 땄잖아.
멀다, 잠깐만.
캔 땄잖아. 트리. 어, 쩔었다.
자.
턴.
다이.
카메라 감고. 자, 일곱 시 끝에 똘똘똘 요정 온다.
어, 내, 어, 씨, 내, 내 가겠다, 야. 내 가겠다.
아니야, 백업, 백업 중이야, 백업 중이야, 백업 중이야, 백업 중이야. 형 밑에 봐봐.
됐어.
형 밑에 똘똘똘 요정 봐봐. 여섯 시 끝에 똘똘똘 요정. 여섯 시 끝에 똘똘똘 요정. 약간 다섯 시 맨 끝이야.
매너 백업, 매너 백업, 매너 백업,
확인,
다섯 시,
매너
확인, 확인.
이래, 이래 한 번만, 이래 한 번만, 이래 한
백업, 매너 백업, 매너 백업, 매너
잠깐, 매너,
번만.
백업만.
매너 백업 좀, 매너 백업 좀.
매너, 매너, 힐 좀 빼고.
오케이, 쩔었어.
아, 자.
오버 들어간다.
또, 또, 또 있다.
그냥 봐봐.
들어, 이래 넣게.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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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어, 캔, 캔, 캔 좀, 캔 좀, 캔, 캔, 트리, 캔 땄잖아.
이래 넣었어.
걔, 그 바로
어우, 정신 사나워.
베르.
오른쪽 봐봐. 그 바로 오른쪽.
어, 오른쪽.
자, 봐봐. 요정도 집중해. 자, 세 시 끝에 보자.
저기 있다.
세 시 끝에 필 봐봐. 세 시 맨 끝에 필.
확인!
가자.
좀 죽이고.
봤어?
에싸, 에싸, 에싸.
예, 살리고, 살리고, 킹이 살리고.
어우, 철.
자, 그림 봐봐.
나 튕겼어?
우리 쪽 다섯 시, 우리 쪽 다섯 시 그림 봐봐. 우리 쪽 다섯 시 그림. 이래, 이래, 그림 이래. 살리고. 똥바지 살리고.
야, 나, 나, 나 백업, 나 백업, 나, 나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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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백업 좀, 백업 좀, 백업 좀. 어바 잡아, 어바 잡아줘. 오케이. 자, 그림 봐봐. 우리 다섯 시 붙어 있잖아. 그림. 빠르게 이래. 이래 좀.
계속 에싸, 계속 에싸.
이래 쳐줘.
넣었어.
아이씨.
이래, 잠깐만.
됐어.
이래, 이래.
아니네.
와. 형, 이거 기다리고 있어.
에싸네,
안
오, 굿샷.
잠깐만.
돼?
에싸네, 잠깐만.
턴동거, 여섯 시 턴동거, 암호.
아니야, 형, 이거 그림부터 보내자.
이, 넣었어. 그, 넣었어. 그림 넣었어, 넣었어. 캔 좀 따줘.
그린, 확, 그린 확인, 확인, 확인,
이래, 이래. 이래 한 번만 다시 계속 이래 넣어봐.
넣었어.
이래.
됐어.
확인. 안 들어가는데?
안 들어가노?
한 번만. 안 돼. 그 위에 꼭, 그 위에 혁 봐봐.
에싸다, 에싸.
그 자리 오른쪽 혁. 빠지는 거. 다섯 시 맨 멀리 혁.
확인, 꼭꼭 확인,
혁, 혁. 다섯 시 맨 멀리 혁.
확인.
둘, 셋, 트리.
확인.
트리 밀어.
토스, 토스, 토스.
어봐.
이거 쳐줘. 자, 세 시 끝에 북 봐봐.
벽한테 백업, 벽한테.
세 시 끝에 북, 세 시 끝에 북, 북.
확인, 다이.
다이. 자, 카메라 감고. 자, 열두 시 끝에 출 보자. 열두 시 끝에 출 봐봐. 난쟁이 변신. 열한 시 끝에 빠지는 거. 열한, 출.
확인.
난쟁이.
확인. 어, 뭐다, 야.
빠지고, 빠지고.
형, 우클릭 좀 빨리 해봐. 우리 여섯 시 롱식 봐봐. 쭉 내려와.
확인.
쭉 내려와.
땡길까? 대표 걸리면 간다.
아,
아, 도트구나.
이거, 이거 한번 밀자. 이거 밀고, 내가 그만하자 할게. 롱식 봐봐.
아이디 띄움, 아이디 띄우면서 가.
내려가는 거, 롱식. 내려가는 거 롱식 봐봐, 우리. 그리고 한번 잡아주고, 그러면. 오케이, 다이.
아이고.
자, 우리 세 시로 와봐. 세 시 쪽으로. 터지라 쪽으로. 세 시 쪽. 어.
아이고.
바로, 다론이 배라지. 자, 여기 봐봐. 여기 쌍이라고 있지. 쌍 보이지? 여기 쌍.
오케이, 확인.
쌍 이래 한 번만.
확인, 확인, 확인.
이래 한 번만. 캔, 캔, 트리, 트리.
아, 캔
택, 택 준비. 예, 살리고, 살리고.
뭐야, 뭐야.
킹, 킹 빼고, 킹 빼고, 킹 빼고, 킹 빼고, 킹 빼고, 킹 빼고.
아.
만피야, 만피.
만피야, 만피.
오케이.
어.
자, 내 밑에 스타담이 봐봐. 내 밑에 밑에 스타담이 봐봐. 내려가는 거. 다섯 시 끝에 내려가는 거. 둘, 셋, 트리, 트리.
안 보여.
보다.
베르.
배려했고, 활 봐봐. 활. 그 자리 활, 활, 활. 여섯 시 활.
확인, 확인.
밀어, 밀어, 밀어봐.
확인.
돌아가자. 밀어봐. 밀어봐. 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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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
에싸야?
오, 인탱글.
들어가자.
오.
<laughs>
킹동이가 간 건가?
아니.
아, 전 아니에요.
야, 우리, 우리 셋이 저 로고 한번 찍자.
<laughs> 나 아니야.
택 준비해, 택 준비.
확인.
택, 택.
택.
서버.
됐어, 됐어.
아, 졸라 빠른데?
인단 먹었나?
진주 빨아먹어.
여기 왼쪽으로 와봐. 왼쪽으로, 왼쪽으로. 우리, 우리 혼자 가지 말고 같이 움직여야 돼.
왼쪽. 아이디 뛰어봐봐.
아니, 여기.
보죠.
올라가자.
왼쪽이 지금 불꽃 노래하는데?
이게 라인 자체도 <clears throat> 오케이, 세 달강 한 번에 가자.
온다?
확인. 보다 확인.
어디 갔냐?
다 피했다, 이거. 달강 이거 보내.
노블한데?
보내, 보내. 형이.
노블한데? 노블한데.
아, 대형 성섭, 성섭이 줄 거야. 보내.
어.
자, 밀어. 죽여.
밀어, 밀어. 씨발.
내가 죽일게, 내가 죽일게.
오케이, 내려가자.
새끼가, 이씨. 셋이 봐, 셋이 활. 한 번에 둘, 셋, 또.
아름바, 아름바. 어, 활, 활. 쓰리.
버리고 아름방 봐. 버릴게.
어디 있는 거야?
택 좀 해봐. 흰나비도 있는데.
케이팀 뭐야, 이거?
케이탄 가자.
케데인 죽이면 안 돼?
케이탄 갈까?
그, 그, 하나, 둘, 셋 하면 죽이자, 그냥.
아이고.
그냥.
케이텐 봐, 보이냐? 아홉 시에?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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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예, 보여, 보여. 확인, 확인, 확인.
한 번에 찍어버려, 한 번에 찍어봐.
아니야, 형, 아니야, 형, 아니야, 여섯 시 올라오자.
확인.
여섯 시 올라오잖아.
아, 그래, 그래, 내려오자.
아우, 나, 나, 나.
우리, 우리 싸먹자.
왜냐면 죽이지.
우리 여섯 시 내려와.
내려가, 내려가봐.
쭉 빠져.
근데, 지금까지 몇 번 죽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씨, 왜 이렇게 아파? 아, 왜 자꾸
형,
싸먹어, 싸먹어, 싸먹어.
나한테 월지래?
형, 우리가 먼저 들어가면 안 돼. 우리가 먼저 들어가면 안 돼.
우리, 우리, 세스코가
오바가, 오바 걸려, 오바.
오케이, 우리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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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먼저 격수 많으니까.
같이 들어가야 돼. 같이 들어가야 돼.
매너 오빠 있는 데로 뭉치세요.
이 서버 잡았어요.
뒷장 서야 돼요.
뒷서버 잡았어.
어디?
요정들 뒤에서 들어오세요.
어, 우측 맨 끝에.
들어오거든요?
자.
요정들 뒤로.
요정들 들어, 격수 들어가, 격수 들어가, 격수 들어가자.
우리 민노태 카메, 민노태 카메.
요정들 뒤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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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이죠. 로그 봐봐. 셋이죠. 로그. 매너 빼고,
나 찍겠다, 나
힐,
매너 빼고.
찍겠다.
힐, 힐, 힐.
와.
아,
아, 엄마.
순삭, 순삭.
자, 그 자리 봐봐. 그 자리 몽기사 봐, 몽기사. 바로 둘, 셋, 트리. 몽기사 트리.
와,
안 보여? 몽기사? 자, 봐봐. 여섯 시에, 여섯 시 한 칸, 두 칸 위에 똘똘똘 요정 있다. 밭돌. 여섯 시 두 칸 위에 똘똘똘 요정. 이래. 안 보여?
에싸.
안 보인다. 드라곤테.
여섯 시 끝에, 여섯 시 끝에 다섯, 기둥 쪽에 똘똘똘 요정.
확인.
이래. 이래 한 번만.
됐다.
이래.
드디어 들어간다.
이래. 이렇게 버리고.
에싸다, 나 에싸야.
자, 세 시 끝에 맥 봐봐. 세 시 끝에 맥 빠지는 거. 둘, 셋, 트리, 트리, 트리.
확인. 확인.
그냥 디스.
바이.
잘했어.
똥바지, 어, 똥바지네, 이번에 좋았다.
아까 외창이야, 외창해야지.
<laughs> 걔 술 먹어서 외창이 안 되나 봐.
아니, 그, 그거, 왜, 파티원들을 봐야 돼갖고.
쟤가 아까, 매- 쟤가 아까 매너 형 죽었을 때 외창하네요.
아, 그래요? 그럼 이제 긴말 좀 넣을까요, 저 새끼?
어.
하지만 너 또 배려할 거잖아.
응, 너.
배려하고 뒷말할 거잖아.
그렇다고 봐야죠.
<laughs>
악동 봐봐. 오바 잡힌 거, 악동.
하긴.
빨리, 야, 됐어. 바로 찍어, 이거.
돌아 풀렸다. 갔다.
위에 있다. 저기 있다.
많다, 많다.
음. 라이마, 너 M 있냐? 라이마? 나 M, 예, 니가 캔 좀 따줘.
어, 라임 많아.
내 지하할게. 자, 다섯 시 활 봐봐. 다섯 시
어디?
확인.
끝에 활, 둘, 셋, 트리.
확인, 확인.
어, 그 자리 꼭검 봐봐.
베르.
그 자리 꼭검.
확인.
이리부터, 이리부터 캔. 바로, 이거 교수 쳐, 계속. 계속 쳐라, 이거.
그래?
자,
애플.
애플 떴다.
자, 카메라 안고, 카메라 안고, 자, 카메라 안고.
에이.
자, 우리 쪽 열한 시, 한 시 쪽에, 어, 오케이, 보냈잖아.
약속이, 잠깐만. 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
에이, 추워.
불약합니다. 야, 존나 웃겨.
자, 세 시 끝에 활 있거든. 세 시 쪽으로 와봐. 세 시 쪽으로 와봐. 한 번에 활 밀자. 둘,
확인.
확인.
셋, 고, 활, 트리. 그냥 트리. 다이 잘했어.
바이.
바이.
내려가자.
소식도 있는데?
킹동아, 열창할 거면 성당 가가지고 열창하고 있어. 맞아, 어.
성당이요?
<laughs>
아, 그럼.